안녕하십니까. 개인 투자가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김기수 주식 더 스토리의 김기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저에 대한 소개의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주식과 관련된 내용을 듣고 싶은 분은 안 보셔도 됩니다. 자, 왜냐하면 자꾸 카톡으로 이 김기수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저에 대해서 일정 정도 알고 계실 부분이 필요한 것 같아서 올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자, 김기수는 누구인가? 먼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전문가이고 싶은 부분인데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주식은 하면 할수록 너무나 어렵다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이 있죠. 이게 산수처럼, 그죠? 답이 있는 게 아니고 수학처럼 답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특이한 상황들, 정치적인, 그리고 뭐 전반적인 사회, 그리고 구조적인, 그리고 개별적인, 뭐 기업과 시장과 섹터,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들이 놓여져 있기 때문에 참 전문가로서의 한계도 많이 느낍니다. 그런데 김기수는 처음부터 주식시장에 발을 들여놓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원래 주대우, 주식회사 대우 서울역 앞에 있는 건물에 있는 그 인재개발팀이라는 부서에서 대리까지 하다가 99년도에 그만두고 이제 본격적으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자, 지금 뭐 오른쪽에 상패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잃어버린 이 상패도 많습니다. 이 사실은 이 표창패, 이 오른쪽에 노란색이 금 10돈짜리인데 그 금 10돈짜리를 받은 게 마지막이고, 그 금 10돈이 회사가 좀 아깝다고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크리스탈로 줬기 때문에, 그죠? 크리스탈은 못을 받기에는 좋지만 집에다 놓기에는 뭐 별 이렇게 먼지만 이렇게 쭉 있잖아요, 그죠? 구석에 처박아 놓다가 몇 개는 잊어버리고 이사하면서, 자, 그런 가운데 이제 김기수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김기수는 제가 이제 어디죠? 뭐 요거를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왜냐하면 이제 뭐 학력이나 뭐 이런 것도 한번 같이 보시는데, 저는 서울의 유명 대학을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죠?
아주대학교 경영학과를 나왔고, 그죠? 그래서 주대우, 그때는 대우재단이었죠. 아주대학교가. 그래서 서울대 연고대를 못 갈 바에는 차라리 아주대학교 가서 취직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아주대학교를 들어갔죠. 자, 이제 여기를 보면 자세하게 나오겠네요. 그죠? 예, 여기네요. 그죠? 여기 보게 되면 아주대학교 경영학과 졸업했고, 키움증권 9년 연속 수익률 베스트 전문가고, 뭐 이렇게 주식 활동을 했습니다. 자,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사실은 제가 이제 이렇게 이 아까 상패와 연관된 이 2005년에 입사를 해서 상반기에 입사를 했으니까 하반기부터 이제 수익률, 회원들의 수익률을 체크해서 수익률 베스트한테 저 상패를 주는데, 저 상패는 1등만 받습니다. 그죠? 그 2005년, 2007년, 뭐 상반기, 하반기, 9년, 2009년, 뭐 10년, 11년, 12년, 13년 계속해서 13년 말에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키움증권을. 그리고 이제 MTN 방송만 하고 있습니다. 김기수는 어떤 개별주보다는 주도 섹터 부분을 공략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죠. 그런데 사실 99년부터 뭐 증권회사 부분에 이제 돌아다니다가 키움증권에 2005년에 전문가로 입사를 했었었는데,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주식은 알면 알수록 너무 어렵다라는 부분이고, 저도 개별주 무지 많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 전문가 활동을 하기 이전에 99년도에 여러분들 99년 그 IT 버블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타났을 때, 그때가 이제 전성기였었는데, 그 당시에 새로운 기술 3만원대 매수를 해서, 그죠? 2000년 밀레니엄이다 뭐다 하면서 1월 2일 날 장 개장하면서 고점이 나오고 글로벌 시장이나 우리 시장이나 박살이 났었댔죠. 그죠? 그때가 이제 피크였고, 그 다음 한 2003년까지는 주식시장이 별로 별일 없었던 상황이었죠. 저도 사실은 이 99년 이전까지, 그죠? 이전에 그 IT 버블 있기 전에는 참 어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회사 강원도 촌놈이, 제가 강원도 고향이 양양인데, 그죠? 부모님이 어렵게 시골에서 농사 지으면서 중고등학교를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서울로 유학을 보냈고, 그런 상황 속에서 공부를 하다가, 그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사실은 뭐 고등학교 2학년 때, 아, 고등학교 3학년 때, 그죠? 잠깐 가출도 해봤고, 그죠? 공부 안 하겠다고, 그 뭐 그런 부분도 있었고, 그런, 왜냐하면 이제 저는 그 당시에 그 집안 사정도 어려웠기 때문에 육사를 가고 싶어 했었거든요. 그래서 육사를 가겠다고 했는데, 집에서 좀 반대를 했죠. 육사가 아니라 스카이를 가야 된다. 뭐 이래서, 근데 뭐 집안 형편도 안 되는데, 그죠? 어렵게 서울에 올려보냈는데 대학 학비도 문제고 뭐 굉장히 여러 가지 고민하다가, 그러다가 또 제가 특출나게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었고, 그래서 이제 아주대학교 대우재단인 아우지, 그래서 아주대학교 대우재단인 아주대학교를 가면 대우그룹에 취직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아주대학교를 갔고, 또 아주대학교에서 가서 1, 2학년 때는 잘 적응하지 못하다가 군대를 갔다 와서 또 학생회장도 했고, 그죠? 87년, 88년, 87년도 학번인데, 그죠? 87년, 88년, 그죠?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민주화 운동이 가장 가열찰 때 저도 가장 최전선에서, 그죠? 민주화를 부르짖으면서 최루탄 가스와 함께 했었던 그때도 있었고, 자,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러한 속에서 나름 시장에 있어서 이제 주식시장으로 돌아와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항상 제가 이런 베스트 투자 컨설턴트라는 이런 수익률과 관련된 회원들의 수익률을 담보해 낼 수 있었던 건, 그죠? 바로 이런 부분이죠. 그 국면마다 주도주, 주도 섹터를 공략을 했기 때문입니다. 2005년 부분 보게 되면 뭐 조선주, 뭐 그 당시에는 조선, 철강, 건설, 기계, 지주, 화학, 그죠? 이런 주가 막 올라갈 때였어요. 그죠? 왜냐하면 중국이 투자의 시대였기 때문에 이런 장치 산업이 올라갔습니다. 지금은 쳐다도 안 보는 조선주지만, 그죠? 그 당시에 뭐 삼성중공업이 5,000원에서 43,000원까지, 그죠? 그게 8배, 9배, 거의 10배를 2년 만에 올라갔고, 또 이 삼성중공업뿐만이 아니라 현대중공업도 그랬고 OCI도 그랬고, 그 당시에는 그런 주식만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이 이후로는 뭐예요? 조선주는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지금껏. 그죠? 지금껏 뭐 지금 반등이 막 들어온다 해도 지금 보지도 않습니다. 또 그 2005년 이후에는, 그죠? 2005년 이후에는 또 뭐예요? 이런 LG화학 2009년, 2011년, 저 지금껏 계시는 키움에서 저와 함께 MTN에 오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LG화학 12만 원에서부터 뭐예요? 이 58만 원까지 갔는데 저희는 한 42만 원에 이익 실현한 것 같아요. 이때 LG화학을 또 죽으라고 매매했고, LG화학은 지금은 또 2차전지 이 부분 때문에 2020년도에 또 매매하기도 했죠. 자, 그리고 또 그 속에서 이 LG화학과 매매할 때 또 현대모비스 같은 동시간대거든요. 2009년과 2010년 요 라인 부분에서 이 현대모비스가 이렇게 난리부르스를 치면서 올라가던 타임, 이때도 현대모비스를 주력으로 매매를 했었던 때입니다. 또 그리고 그 속에서 뭐예요? 기아차, 그죠? 기아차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 오늘 역사적인 흐름이 바뀌었었던 부분입니다. 사실 기아차 부분이 오늘 이 제가 기아차를 매도했었던, 우리 회원님들이 전부 다 매도했었던 이 84,800원인데 우리는 시초가의 매도를 다 했거든요. 전부 다. 이 당시에 기아차 비중이 전 회원의 7, 80%를 보유하고 있었었는데 이 84,500원 시초가에 전량 매도하고 기아차는 나중에 3만원 이하에서 보자 했는데 제가 3만원 이하가 내려왔는데도 불구하고 전기차나 플랫폼 이런 관련주에 미쳐 있다 보니까, 그죠? 기아차는 사실 매매를 못했습니다. 이번 국면에. 그러나 2차전지 쪽 부분에 매매를 하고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이제 아까 이야기했었던 LG화학이나 삼성 SDI, 그리고 우리가 이제 포스코 케미칼, 이제 유상증자 받고 나서는 포스코 케미칼을 매도하고 삼성 SDI로 들어가고 뭐 그러면서 2차 전지를 순환하면서 매매하는 상태고요.
자, 이렇게 주도 섹터를 가지고 매매하는 스타일이 김기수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패를 받을 수가 있었던 거고, 그리고 주도주 집중 매매를 기본으로 하면서 그러면서 중장기 종목을 4종목에서 5종목 정도, 그리고 단기 종목을 3종목에서 4종목 정도, 그래서 전체 종목 수가 10종목이 넘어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운영을 하려고 무지 애를 씁니다. 종목은 욕심을 내다 보면 올라가면 모든 종목이 다 올라갈 것 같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종목에 대한 욕심을 내다 보면 뭐예요? 계좌가 백화점이 돼버립니다. 올라갈 땐 괜찮지만, 그죠? 떨어질 땐 뭐예요? 이 관리가 안 되죠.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5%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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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목을 수십 가지를 살 거라면 여러분들 그냥 펀드에 넣는 게 낫잖아요. 그죠? 개인 투자가의 장점 부분은 단기 매매와 중장기 매매를 통해서 수익률이 극대화입니다. 5% 들어간 종목이 50%, 100%, 1000% 올랐다. 그거보다 내 계좌 자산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5천만 원이든 1억이든, 그죠? 주식을 넣어서, 그죠? 개별 종목 시가총액 적은 거에 그렇게 넣으면 부담스럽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주식의 비중을 30% 이상씩 갖고 갈 수 있는 종목, 그런 종목을 중장기로 갖고 가고, 그런 가운데 나머지 비율, 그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중장기 비중을 한 50%에서 60%, 그리고 30, 40%를 가지고 단기 수익 매매를 같이 병행하는 것이 저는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그런 흐름들 속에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 그리고 예전에는, 그죠? 개별주, 조그만 종목 뭐 이런 것도 가릴 것 없이 막 매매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종목 부분에 있어서의 이 따라오지 못하는 분들, 그죠? 왜 하루에 등락폭이 큰데, 등락폭이 크니까 그 타이밍에 매도 문자를 냈는데도 불구하고 방송 시청이 실시간 되지 않으시는 직장인 분들이나 또 회의가 있어서 그 타이밍에 매매를 못하면 매도를 못한 그런 분들이 나오는 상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변동성이 너무 큰 쪽 라인 부분은 자제하는 것이 낫겠다. 그죠? 그런 종목은 방송 참여할 수 있는 분만 매매를 하고, 그죠? 문자를 통해서 포트를 관리하는 쪽은 절대 10종목을 넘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임하고 있고, 그 속에서 그 10종목도 제가 전체적인 부분에서 10종목 이하지 개별로는 개개인의 회원들은, 그죠? 성향이 틀리기 때문에, 그죠? 대형주를 좋아하는 분이 계시고 또 중소형주를 좋아하는 분이 계시다면 10종목이지만 뭐예요? 2차전지를 예를 들면 LG화학이나 삼성 SDI를 사신 분이 굳이 조그만 2차전지, 그죠? 시가총액 작은 걸 살 필요는 없잖아요. 반대로 2차전지를 사고 싶은데, 그죠? LG화학이나 삼성 SDI를 사면 시가총액 그리고 그 주식 매수 수량도 너무 작으니까 좀 조그만 종목을 원하시는 분은 또 밑에 조그만 소재 부품 관련주 중에 시총이 적은 종목 이렇게 사는 거기 때문에 10종목이라고 해도 궁극적으로 보면 7종목 이내인 효과가 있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김기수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하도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리고 또 제가 어떻게 운영하는지, 주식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또 김기수가 누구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에 대한 설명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사실 방송 출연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회원을 놔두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느 것이 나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장중이거나 또 회원들의 방송을 아침 8시 30분부터 장 마감 시간까지 방송을 하는데 점심시간에도 점심을 먹지 않습니다. 그죠? 하루 종일 그 방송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중 방송에 출연하거나 이러지 않고, 그리고 방송에 나가서, 그죠? 종목을 추천하는 것도 잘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좋은 종목을 우리 회원님들을 보고 매수하라 그랬는데, 그죠? 더 방송에 나가서 이야기할 거면 우리 회원님과 겹치지 않는 종목을 이야기해야 되고, 겹치지 않는 종목을 이야기한다는 건 결국 가장 가장 좋은 섹터와 가장 좋은 종목이 아닌 종목을 이야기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제 생각인 겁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이 아닌 종목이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사실 방송 출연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방송을 한 몇 년 동안 장기적으로 쉬다 보니까 나가지 않다 보니까 아예 김기수가 누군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저는 뭐 회원수도 많지도 않습니다. 뭐 잘 나가는 전문가들 보게 되면 뭐 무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뭐 그렇게 회원수도 많지 않고 또 그렇게 많은 것도 많은 수의 회원도 원치 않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그런 것도 함께하고 기쁨과 또 환희 이런 부분도 같이 할 수 있는 회원의 아픔도 그리고 회원의 기쁨도 함께 할 수 있는 전문가가 되고 싶고 그러한 인연이 오래 가기를 바라고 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그죠? 시장에 소외되지 않고 시장 이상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전문가인데, 그죠? 많은 것들이 부족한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이죠. 그런 부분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특히 뭐 정치적인 테마주나 뭐 이런 유형, 그러니까 펀더멘탈과 상관없이 움직이는 그런 테마성 매매 이런 부분들은 매매를 하지 않고, 또 동전주라고 하는 뭐 2, 3천 원짜리 이런 주식들은 절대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런 뭐 2, 3천 원짜리 막 테마주 그러면서 뭐 펀더멘탈과 상관없이 움직이는 그런 종목 부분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한테 들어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그런 부분도 염두에 두시고, 그런 가운데에 뭐 굳이 주도주 추세 매매라든지 그리고 시장 상황 전반을 함께 고려해서 보다 나은 흐름들을 갖고 가고 싶으신 분은 여기 뭐 보니까 전화번호가 나와 있던데, 전화번호가 뭐 어디 1600-5908이네요. 그죠? 1600-5908로 전화 걸으시면 김기수 전문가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저를 선택하든 선택하지 않으시든 여러분들께서 보다 나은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주식 투자에서 반드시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